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죄는 끝까지 징벌을 당한다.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죄는 끝까지 징벌을 당한다. 네. 자, 우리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에서 반란을 일으켰다고 했죠. 예후라는, 쉽게 말하면 한 군대의 장인데, 그가 이제 선지자 소년의 기름 부음을 받고 네가 왕이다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은 이후에 즉시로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아합의 아들 왕이었던 요람을 죽이죠. 그리고 예후는 아합의 외손주가 되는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까지 죽입니다. 그리고 이스르엘 성으로 가서, 이스라엘은 나라의 이름이고 이스르엘은 지명입니다. 그래서 이스르엘 성으로 가서 요람의 어머니요 또 아합의 아내였던 이세벨을 죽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아침부터 새벽부터 죽이는 이야기와 잔인한 이야기가 가득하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두 가지 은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죄는 끝까지 징벌을 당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죄는 언제까지? 끝까지 징벌을 당한다. 죄는 끝까지 징벌을 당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 운전을 할 때 갑자기 경찰차가 딱 나타나면 운전을 더 험하게 해요? 잘해요? 잘하게 되지요. 여러분, 형무소가 비싼 돈 주고 만들어지는 이유는 죄인들 많아지라고 만드는 거예요? 없어지라고 만드는 거예요? 없어지라고 만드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좀 극단적인 예이지만 여러분, 지옥이 있습니다. 지옥이 있음을 알아야 많은 사람들이 지옥 안 가고 천국 갑니다. 바르게 삽니다. 우리는 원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으로 태어났다고 했죠. 근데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를 완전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옛사람 육신을 따라 살려고 하는 이 본능이 우리를 자꾸 끌어당깁니다. 그런데 지옥이 있음을 깨달으면 정신을 번쩍 차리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 처소를 예비하고 있는 천국을 향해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옥과 천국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서 죄로 쫓겨났던 인간, 죄와 함께 할 수 없는 하나님이기 때문에요. 우리에게 죄는 반드시 끝까지 징벌을 당한다라는 이 인식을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 원수 마귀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죄로 무너뜨렸거든요. 오늘도 우리에게 와서 속삭입니다. 여기까지 죄는 괜찮아. 아, 이런 죄는 괜찮아. 야, 이런 거짓말 한다고 누가 알아? 괜찮아, 괜찮아. 다 세상이 이렇게 살아.
야, 예수 믿는다고 뭐 그런 줄 알아? 너 저 김집사 봐, 저 김권사 봐. 아, 자꾸 김씨만 얘기하네. <laughs> 뭐 박장로 봐, 막 이러면서 <laughs> 마귀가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죄 괜찮아, 죄 괜찮아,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명심해야 돼요. 지옥이 있어요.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할 수 없어요. 죄는 끝까지 징벌을 당한다. 여러분, 이 확고한 이 믿음을 마음속에 가져야 돼요. 그래서 설령 내가 부족해서 때로는 넘어졌다 할지라도 얼른 돌이켜야 돼요. 아, 이건 아니야. 그러면서 주님이 죄는 끝까지 징벌하신다고 그랬어. 그리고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정말 죄에 대해 애통하는 마음으로, 죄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다시는 내가 이거 이르지 않게 해주시면 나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씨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죄를 이기고 24시간 예수님과 동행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죽은 유다왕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지난번에는 이스라엘 왕 요람이 죽었습니다. 예후에 의해서. 근데 그 요람이 아프다고 했을 때 남유다의 아하시야가 찾아왔다가 예후의 반란의 때에 그도 같이 죽게 됩니다. 이유는 뭐냐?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가 누구냐 하면 아합과 이세벨이 낳은 딸 아달랴예요. 이 아달랴가 말하자면 아하시야의 아버지의 아버지의 부인이 된 거죠. 그래서 아하시야의 어머니가 이 우상 숭배자였었습니다. 유다의 왕인데도 불구하고 아하시야는 다윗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아합과 이세벨의 영향을 받고 그리고 자기 아내의 영향을 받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라요, 안 따라요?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요, 안 서요? 안 섭니다. 오만한 자리에 앉아요, 안 앉아요? 안 앉아야 합니다. 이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하시야는 그와 정반대로 악인의 꾀를 따르고 죄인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리에 앉았어요. 그러니까 왕이 된 지 1년 만에 북이스라엘 왕 요람과 같이 이렇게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더라. 또 이스르엘 성 안에 있었던 이세벨도 오늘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성문은 굳게 닫혔고 예후의 반란군은 그것을 부수고 들어올 만한 그런 여력 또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세벨은 여유를 부리는 거예요. 예후를 조롱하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 30절 31절만 앞을 보고 한번 읽어볼까요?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쉽게 얘기하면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 아, 이게 뭔가 하나님의 사인인가 보다, 죄에 대한 일인가 보다, 심판인가 보다, 이런 느낌이 전혀 없지요. 자신의 죄를 뉘우치거나 겸비해지거나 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화장을 하고 그리고 창에서 바라보며 또 예후를 조롱합니다. 예후를 향하여 시므리라고 부르잖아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반란에 실패한 사람이 시므리예요. 7일 동안 반란을 일으켰는데 오므리에서 죽임을 당하고 실패했던 사람이 시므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세벨은 예후를 시므리라고 부르는 이유는 너 곧 이제 박살날 거야, 너 별거 아니야, 조롱하는 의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으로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죄에 대한 깨달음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철벽 성에서 니까짓 게 나를 어떻게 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옆에 있던 두어 내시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그리고 그들이 이세벨을 그냥 붙잡아서 들어서 창에서 밑으로 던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피가 튀고 박살이 나고, 그리고 길거리에 개들이 다 와서 그의 시신을 다 먹어버리고 남은 것이 별로 없는, 그래서 무덤조차 남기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결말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세벨이 믿었던 성벽, 이세벨이 믿었던 곁에 있었던 사람, 그녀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장 10장에 가보면 아합의 후손이 70명 정도 있는데 다 죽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죄에 대해서 그가 유다의 왕이든 아니면 이스라엘의 왕이든 뭐 높은 권좌에 있는 이세벨이든 흩어지는 자손이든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끝까지 다 징벌하셔서 예언하신 대로, 엘리야 선지자에게 예언한 대로 그대로 다 그냥 멸절을 시켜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죄에 대한 심판이 명확하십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몇 대 맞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쫓겨났습니다. 지옥이 있습니다. 우리 정말 이 마지막 시대에 죄로 우리의 영혼을 타락시키는 이 악한 원수마귀를 명확하게 깨달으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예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우리 정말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과 함께 죄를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본문을 통해 깨달아야 할 것이 역사를 움직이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역사를 움직이는 것은 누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누구다? 하나님.
역사를 움직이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말 마음속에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반드시 믿어야 하는데, 이게 믿는 척하거나 이 반드시 믿어야 할 것을 믿지 못하면 그러면 우리는 상황만 보게 돼요. 사람만 보게 돼요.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이세벨의 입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성 안에 있는 자기의 상황이 예후의 반란을 따르는 적은 군사들보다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이세벨은 박살이 나는 거고 예후는 승리하게 되는 것이고, 전혀 예상치 못한 그런 방법이 수천 수억만 가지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개인의 인생에 있어서도 내게 다가오는 이 역사를 하나님의 뜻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오늘 왜 LA에서, 내가 오늘 왜 이 새벽에 나성순복음교회 나와서, 오늘 내게 왜 이런 일들이 내 가정에, 직장에, 사업에, 이 시대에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가를 눈으로 보이는 상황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사람들의 소리로만 판단하지 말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생각을 가지고 바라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고 또 이겨낼 수 있는 올바른 길을 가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십시오. 여러분, 모세는 광야에서 목동을 40년 동안 목동을 하며 지팡이 하나밖에 가지고 있지 않은 나이 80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애굽의 바로왕은 세계를 움직이는 최강대국의 절대 권력자입니다. 여러분, 역사가 누구에 의해서 움직여져야 될 것 같습니까? 애굽의 바로왕의 역사를 움직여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역사는요, 모세에 의해서 움직여진다는 거예요. 모세에 의해서 10가지의 재앙이 임하고 애굽의 그 많은 사람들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모세에 의해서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고 뒤따르던 애굽의 그 유명한 군사들과 애굽의 바로왕까지 다 홍해바다에 수장되어 다 죽고 끝나고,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윗과 골리앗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눈으로 보기에는 골리앗이 전쟁을 주도하는 것 같아요. 그 큰 장수가 나와서 소리를 빵빵 지르면 사울 왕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장수와 군사들이 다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어요. 그가 역사를 다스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소년 다윗이 여호와 이름을 만홀히 여기는 너는 내 칼에 죽는다, 내 손에 죽는다. 믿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여호와 이름을 조롱하는 너, 그러면서 믿음을 가지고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그러면서 나가니까 다윗이 역사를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믿으면, 그가 나와 함께 하심과 상주신 이심을 반드시 믿으면 우리의 가정에 내가 연약하고 가진 거 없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우리의 사업, 직장, 우리의 이민 생활 속에서 반드시 여러분의 그 믿음을 통하여 역사가 바뀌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해방될 때도 마찬가지였었어요. 사실 춘원 이광수 같은 분은 3대 이 명석한 지혜, 하여튼 당시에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서 초창기에는 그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똑똑함을 가지고 이제 독립운동도 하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그런 일을 했었어요. 그런데 1940년대가 되면서 변절을 하죠. 43년에는 아주 그냥 그 일본 군인이 되라고 젊은이들에게 글을 쓰기도 하고 이런 완전히 변절자가 됩니다. 나중에 그가 재판에서 한 말이 뭐예요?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독립운동을 했지만 자기가 바라보는 상황과 세상은 일본은 너무나 큰 나라가 되어서 안 망할 줄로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보기에는 일본이 전 세계를 상대로 전쟁을 일으키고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나라인데 이게 안 망할 줄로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판에 몇 년 안 남겨놓고 변절을 하는 거예요. 육당 최남선도 그렇고 그 훌륭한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이, 당대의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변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1945년도에 하나님이 그냥 하늘에서 불같은 유황불로 그냥 두 방으로 그냥 항복을 시켜버리잖아요. 그렇게 될 줄이야. 우리 한국에 살았던 사람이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한국 땅에서 있었던 사람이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일이에요. 역사의 주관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상황을 바라보면 뭐 코로나 팬데믹, 뭐 불경기, 뭐 조 바이든 대통령 막 이러면서 상황만을 바라보면 물론 우리가 알고 필요하죠. 하지만 그것으로 끝을 내면 인생은 꼬입니다. 늘 끌려다닙니다. 늘 휘둘립니다. 늘 부정적입니다. 세상 어디에 긍정이 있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대통령이, 아무리 누가, 아무리 뭐 코로나가, 아무리 세상이 어쩌고저쩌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럴수록 더 기도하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내게 임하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그것을 밟고 이기는 자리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후가 이런 어마어마한 일을 일으킨 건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너 왕이 될 거야 딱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상황과 상관없이 사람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오늘도 왜 새벽 제단이 중요합니까? 왜 기도가 중요합니까? 왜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까? 우린 주님의 뜻이 무엇이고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붙잡을 줄 알아야 돼요.
세상이 거대한 파도처럼 올 때는요, 꽉 붙들어야 돼요. 꽉 붙들어야 돼요. 그냥 느슨하게 주일 예배 갔다 왔어, 이런 정도로 끝나면 안 된다니까요. 주일 예배 갔다 왔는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그러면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머리를 흔들어도 어제 드라마 내용은 기억이 나는데, 주일날 예배 드렸던 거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붙들고 있는 거예요. 되새김질하고 붙잡고 씨름하고 기도해야죠. 그래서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이 내게 임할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파도가 클수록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위대한 일들을 이루고 세상을 이기는 자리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죄를 끝까지 징벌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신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책망하시고 나를 징벌하십니다. 사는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돌이켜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다른 방법 없습니다. 십자가 앞에 나와 철저하게, 그러면 내가 어찌할꼬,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역사의 주관자는 사람이 아닙니다. 상황과 환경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믿음 없으면 상황만 보이고 사람들의 소리만 보이지만 그러면 인생이 꼬이는 거예요. 하지만 어떤 거대한 파도가 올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크고 은밀한 일을 깨닫는 믿음 속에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누리게 됩니다. 이런 믿음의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